자, 세 자리 양의 정수 n에 대해서 로그 n의 소수 부분을 알파라고 할 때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. n의 오승은 몇 자리 정수인가라 물었죠? 맞아? 맞아, 아니야? 맞아. 맞죠? 잘 봐요. 그러면 내가 궁금한 건 뭐냐면 나는 이게 궁금해. 로그 n의 오승을 딱 적었을 때 얘가 과연 정수 부분하고 소수 부분이 나뉠 때, 나뉠 텐데 얘가 난 궁금한 거지. 나 이거 구하면 정답 나오는 거 아니야? 그렇잖아. 얘가 십이면 열한 자리, 백이면 백한 자리가 될 거 아니야. 그렇죠? 나 얘만 구하면 정답인데 이거 잘 보세요. 그럼 얘가 얘를 오를 앞으로 뺐어요. 오 로그 n이라고 딱 적었습니다. 그죠? 근데 지금 세 자리 양의 정수 n이면 봐봐. 로그 그냥 n을 적으면 이거 세 자리래. 그럼 이 정수 부분이 뭘까? 이겠죠? 맞아요? 그리고 여기 플러스 알파가 있겠지. 그 알파의 범위가 요 사이에 지금 있다고 문제 나와 있는 거죠. 그럼 요, 요 놈은 분명히 이 점 이랑 이 점 삼 사이겠네. 그렇죠? 그러면 로그 n이라는 놈의 범위는 이 점 이랑 이 점 삼 사이인 게 분명하죠. 그러면 그 놈을 다섯 배 해보래. 다섯 배면 얼마가 되겠어요? 오 로그 n의 범위는 어떻게 됩니까? 이거 다섯 배면 얼마, 얼마 되냐?
십일, 아, 이 점 일을 다섯 배요?
십, 이거 십일 아니야? 다섯 배 하면? 얘 다섯 배 하면?
십일 점 오.
십일 점 오예요. 그럼 얘의 범위가 십일부터 십일 점 오 사이래요. 그럼 얘 분명히 십일 점 땡땡땡 아니겠니?
네.
그렇겠죠? 나 찾은 거지? 정수 부분. 얘가 십일이면 자릿수는 열두 자리. 됩니까? 정답은 이 번.
아, 선생님 오십 분인데 언제 끝나요?